아, 뭔데요? 정말 누가 만들어도 맛있는 봉골레 파스타. 어, 봉골레에 들어가는 마늘은요, 약간 마늘 향이 좀 살아있게 완전히 황금색까지 익혀주시는 게 아니고요, 아주 좀 하얗게 될 정도로. 그리고 마늘 이렇게 좀 하얗게 다 익으면요, 여기다 이제 조개를 넣으세요. 손질을 해놓은 거고요. 조개 넣고 불은 제일 센 걸로 돌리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 예, 고추 같이
파슬리 조개 원래 생약이에요?
충분히 잠길 정도로 쪼글쪼글 될 정도 살짝 그러면은 완성이고, 여기 이제 삶아놓은 면을 넣어주세요. 자, 이제 시식하세요. 와인도 제가 따라 이제 미트 소스로 한번 가볼게요. 항상 마늘 볶을 때는 뜨겁지 않은 팬에서 먼저 시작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양파를 볶을 때는 이렇게 중간에다 이렇게 좀 모으세요. 붙어 있어야지 얘네가 좀 덜 타거든요. 이게 한번 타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가 없어요. 이게 고기 소스긴 하지만 채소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서요. 뭐 소화가 굉장히 잘 돼요. 나중에 거북한 감이 별로 없죠. 그리고 항상 와인 넣고 나서는 불을 최고로 올리세요. 그래서 와인이 뽀송뽀송해질 때까지 다 말려주세요. 파마산 치즈도 괜찮고요. 그리고 그라나 파다노도 괜찮아요. 아, 아직 찍고 계세요?
계속 찍고 계셔가지고.
샹그리아 같은 경우에는 한 두세 시간 정도 숙성시키면 가장 맛있거든요. 그래서 내주시고요.
저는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숟가락 같은 거 같이 서빙해 주시면 좀 드시는 분이 좀.